전세계 인디게임을 사랑하시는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트리머 쌤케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미스터리 레이스. 레이스 하면 이제 자동차 그 운전하는 게임, 에, 뭐 경주하는 게임, 뭐 그런 걸 말하는데, 미스터리? 왜 앞에 미스터리가 붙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메인 화면은 지금 보시면은 요거, 여기 자동차 같거든요? 자동차는 손으로 다 하신 것 같아요. 그리신 것 같아요, 손수. 그리신 것 같아서 마음에 드는데, 뭐 나머지 이미지들은 엔트리에서 그대로 다 가져다 쓰셨네요. 어쨌든 어, 뭐 센스 있게 요거는 잘 그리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굉장히 근데 메인 화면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뜬금없고 어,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어, 하여튼 좀, 예, 어수선한 느낌은 좀 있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자, 어쨌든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 코스님, 코스코스님께서 에, 신청해 주셨고요. 엔트리 아이디가 에스오씨이알와이, 소서리? 소서리? 네, 소서리님께서 <coughs> 신청을 해 주셨습니다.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조회수는 천이백사십일, 그리고 좋아요가 사십팔, 사십팔, 좋아요가 많이 적네요. 그리고 댓글은 팔십사. 그렇습니다. 레이싱 게임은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자동차 나오는 게임 자체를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레이싱 게임들은 이제 메이저급 게임에서도 그렇게 주류를 이루는 게임은 아니다 보니까 좀 엔트리에서도 좀 그렇게 뭐 주류를 이루는 그런 게임은 또 아니게 되는 것 같아요. 주의사항! 부스트 모드를 켜주세요. 이분 입장에서 이게 킨 건지 끈 건지 잘 모르겠네요. 해보고 더 느리면 바로 그냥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사본 주의해주세요. 버그가 많을 수 있어요. 원작은 소설이입니다. 이렇게 써놓으셔도 만약에 사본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거 다 지우겠죠. 그라데이션 배경에 흰색 대각선이 생기면 재시작해주세요. 뭐 이런 게 있네요. 게임이 종료할 때는 저장을 위해서 정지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장 기능 된다고 합니다. 게임이 중간중간 정지해서 저장해주세요. 오, 그렇다고 합니다. 게임의 사양이 다소 높을 수 있으니 이게?
이게 무슨 소리야?
리얼리? 전혀 안 높아 보이는데. <laughs> 예, 게임의 사양이 다소 높을 수 있으니 피씨방이나 슈퍼컴으로 플레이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피씨방 컴이나? 어, 그럼 저희 집은 안 되겠네요.
야, 도대체 뭐 쓰리디도 아니고 그냥 봐도 되게 허접한 투디인데 <laughs> 굳이 그렇게까지? 자, 방향 조작은 화살표. 자, 출발 가속 시프트를 누르고 더 이상 속도가 올라가지 않을 때까지 기다리고 원하는 방향 키를 누른다. 출발 가속이라는 게 있네요. 어. 뭐 해봐야겠어. Retire R 이런 거 되게 되게 디테일하다 나름. 아이템 사용, 위쪽 아이템 시프트, 아래쪽 아이템 컨트롤. 어, 생각보다 복잡한데? 네. 또 한 번의 대규모 업데이트 예정. 기다리시랏 광고. 알겠습니다. 뭐 이런 또 유지보수들이 있었고요. 자, 넘어갈게요. 자, 댓글. 어, 제이에이치씨에이치오이님 레벨 뽑기는 마일 뽑기로 변경되었습니다. 레벨을 마일로 뽑으면 랩 안, 안 오름.
이게 무슨 소리야?
근데 난 오백 마일. 오, 그러니까 오백 마일이라는 거는 이제 내가 얼마나 경주를 했냐, 예, 그런, 어, 수치가 되겠죠. 어, 그리고 이분하고만 계속 얘기하는 느낌. 레벨 뽑기만, 뽑기만 하다 천렙이 되어버렸다. 아, 여기 또 다른 분들 경고 떠요. <laughs> 불안불안합니다. 뭐 이렇게 막 재밌다라는 말보다는 그냥 네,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또 해보면 또 갓게임들이 있으니까 해보고 얘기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저희 구독자 코스코스님 그리고 엔트리 아이디 소설이님, 제가, 제가 좋아요와 관짝을 눌러드리겠습니다. 빠라라라라라 뿅 뿅. 자, 우리 구독자 코스코스님, 제가 지금서부터 어, 님이 신청하신 미스터리 레이스를 해보겠습니다.
뭐요?
하는 동안에 재미가 없거나 또는 버그가 있거나 하면은 제가 좀 심하게 깔 수도 있습니다. 어, 제가 깔 때 좀 기분이 나쁘더라도, 어, 좋아요 관장 눌러드린 거 생각하시면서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거 부계 아닌가요? 부계? 소소리가 개발자님인데 소소리 투 이건 거의 구십구 퍼센트 어, 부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아요. 뭐 그건 그렇고요. 부계로, 어, 조건 누르시는 분들 워낙 많으니까. <coughs> 자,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스타트. 아, 소리 너무 크다. 잠깐만요. 소리가 너무 개큰 관계로 삼십이만 하겠습니다. 소리가 생각보다 많이 크네요. 그러면 삼십, 저작권 음악 아니야 또? 자, 스타트 해볼게요. 부스터 모드를 켜주세요. 이번엔 또 음악이 안 나와. 응? 그렇게 많이 안 줄였는데? 이상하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음, 모르겠어요. 소리가 안 나요. 그렇게 줄였나? 아닌데. 자, 이 게임은 많은 코드로 인하여 다소 렉이 발생하므로 인터넷 익스플로러보다는 크롬을 추천합니다. 요즘 인터넷 익스플로러로는 잘 안 하죠. 특히나 이 엔트리 자체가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기반이라 크롬이 훨씬 갑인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로그인 하시려면 바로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닉네임은, 어, 여섯 글자를 입력해주세요. 뭐, 입력해주세요. 뭐 다른 거 할까요? 파이널 컴플렉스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뭐 쌤케이로 할게요. 이렇게 해서 쌤케이. 자, 이렇게 들어갔고요. 아, 소리 이제 나오네. 아, 이거 왠지, 왠지 이거 아닌 것 같아.
아우 징그러워!
이거, 이거, 이거 그 저작권 음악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듣지 않고, 에, 제가 그냥 음악 틀겠습니다. 아동 이로 가겠습니다. 아동이 제일 나아요. 에, 그냥 이, 아, 이거 너무 흔하다. 이거 너무 흔하고, 너무 흔한 건 좀 별로더라고요. 그러면 아동 삼으로 가겠습니다. 삼. 음, 너무 흔한 건 좀 별로고, 소리를 삼십, 한 오, 삼십육 정도로 잡고, 예, 이렇게 했고요. 예, 소리 켰고, 자, 효과음 듣지 않겠습니다. 자, 닉네임 쌤케이, 로그아웃 시작하기. 나름 그래도 디테일하게 로그아웃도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굉장히, 어, 그리고 뒤에 있는 배경은 이제 엔트리 배경인데, 여기 있는 차, 차체가 중요하잖아요. 차체는 이제 본인이 직접 그리신 것 같아요. 되게 센스 있게, 예, 그리신 것 같습니다. 도트 이미지는 아닌데 나름 샌드박스 이미지로 잘 구현하신 것 같아서, 예, 마음에 드네요. 자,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이싱 게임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뭐 순위를 다투면서 막 이렇게 경주를 하는 게임 되겠죠. 자, 시작하기. 자, 무작정 시작을 했더니, 아, 요런 식으로. 이거는, 이거는 사실 미로찾기 아닌가요? 미로찾기? 예. 들어가서, 아, 근데 다른데 부딪혀도 뭐 처음 자리로 가거나 하는 그런 거지 같은 일은 벌어지지 않는다는 거. 그건 아주 칭찬해. 예, 뭐 이렇게 하면, 음, 랭킹이 뜨는데, 게임 자체에서 무슨 뭐 경주가 일어나고 막 치열하게 싸우고 그런 건 없고요. 그냥 이제, 어, 기존에 했던 분들의 어떤 그 랭킹, 요 기록, 어, 기록들과, 어, 싸우는 그런 게임 되겠습니다.
자, 뭐 이런 게임은 요런데 트랙이 있네요. 트랙 한번 들어가 볼게요. 트랙은 숲, 귀신, 폐건물, 뭐 숲, 어, 그리고 숲이 꼬불꼬불 숲이 있고 달팽이 폭풍 숲이 있고 여러 개가 있는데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귀신 한번 가볼까요? 어, 무섭다. 귀신. 공포 아니야? 공포? 자, 스타트. 아, 여기서 스타트가 아니고 여기서는 네, 요것만 고르고 홈으로 가서 시작하기를 누르면 이제 귀신이라는 그 레이싱장에서 레이싱을 할 수 있겠죠. 스타트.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건 뭔 그림이에요? 이거 무슨, 이게 워프존인데 무슨 미라야, 미라. <laughs> 뒤에 있는 그림은 본인이 그린 것 같네요. 뭘로 그렸는지 모르겠지만 에, 도트 그래픽이네요. 네오도트로 그린 거 아니야? 에, 그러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거 올리신 지가 한참 되셔가지고 아마 네오도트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트랙이 뭐 이런 식입니다. 뭐 사실 그냥 게임만으로는 이걸 누르면 안 되고 이걸 눌러야 돼요. 그냥 게임만으로는 사실 뭐 그렇게 막 썩 막 재밌다 이런 느낌은 사실은 좀 안 들고요. 어, 여기 이렇게 바뀌네. 예. 그런 느낌은 안 드는데, 어, 이제 또 이 랭킹, 한마디로 내가 여기다 랭킹을 올린다라는 생각으로 게임을 하면 또 얘기가 달라지겠죠. 그래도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 또 그리고 신경 써야 될 부분에 신경 많이 써서 만든 느낌이 들어서 그런 부분들은, 어, 칭찬하고 싶습니다. 마이룸 가볼까요? 마이룸에 가보면 어, 여기 다른 차들도 많네. 약간 미니카 같은 느낌이, 이게 뭐 에프원 카가 다 그렇게 생기긴 했지만, 오, 자, 어쨌든 요렇게 돼 있고요. 자, 그러면 한번 제가, 어, 기록을 남긴다는 생각으로 한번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트랙을 선택을 하고, 예, 아, 미스터리 레이스니까 미스터리 한번 가볼까요? 홈. 자, 시작하기, 스타트. 자, 이렇게 해서 빨리빨리 가야겠죠. 예, 빨리빨리. 저거 뭐야? 사과가 있네요. 자, 이렇게 가면, 오. <coughs>
Nope.
뭐냐, 이거? 아, 됐다, 됐다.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막 돌아 돌아 가게 되네요. 자, 쌤케이님 기록이, 제 기록이 십삼 점 오칠육 초입니다. 일 등이 팔 점 팔칠오. 제가 봤을 때는 팔 점 팔칠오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구 점 칠팔사. 구 점 칠 초 이, 어, 이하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 구 점 칠 초. 저거 쉬울까요? <laughs> 보세요. 다다다다다. 스타, 어? 뭐야? 아, 나 뭐 한 거냐? 나 모르고 왜 저걸 눌렀지? 죄송해요. 제정신이 아닙니다. 소서리. 그냥 들어갈게요.
<coughs> 음, 음. <coughs> 아, 미세먼지가 너무 안 좋아요. 너 들어가지 않았냐? 로그인 되었습니다. 아, 여러 번 누르면 튕기네요. 자, 트랙 선택, 미스터리, 홈, 시작하기. 자, 빨리 가야죠. 어, 이게 뭐야 이건? 저 뭔진 모르겠어요. 네? 가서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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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야 되는구나. 아, 아. 야, 이! 잠깐만. 아, 여러 번 가야 되는구나. 아, 택도 없죠. 다시 한번 갈게요. 스타트. 뭔지 모르겠어요. 자, 빨리 갑니다. 구 점 칠 초 아래로 찍으려면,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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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한 번 더 가야 돼요, 이거. 이게 지금 완전 페이크예요. 아, 아, 아. 어, 어. 에헤이. 자, 더 안 나왔죠. 십일 점 오삼 초. 구 점 칠 초가 가능할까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빨리 갑니다. 자, 자, 저, 저 사과 같은 거 먹을 시간 없어요. 어? 와, 한 번 더 가야 되는, 무조건 한 번 더 가야 되는구나. 아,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더 안 나왔어요. 아, 근데 그러면 저게 지금, 저거 어떻게 해야 저 구 점 칠 초보다 더 아래로 찍을 수 있는 거죠? 레벨이 지금 사거든요? 아, 이게, 그러니까 레벨이 사라는 거는 이제 계속적으로 레벨업이 되는 거구나. 이게 알피지적인 또 요소가 있네요. 어, 전혀 몰랐다는 거. My room? 네, 전혀 풀린 건 없는데, 아이템을 장착할 수 있나 봐요. 이거랑, 이거? 뭐 이런 게 있네요. 아, 아까, 맞다. 시프트 아니면 컨트롤 쓰라고 그랬지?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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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컨트롤. 한 번 더 가야 되죠? 부스트 모드? 썼는데, 예. 아, 어, 위에 건 되는데 아래 건 안 되네. 아니, 아래 건 되는데 위에 건 안 되네. 지금 줄질 않아요. 시작하면? 쓴 건가? 모르겠는데? 음. 아니, 썼을 때 뭐가 효과가 나온다든가 하면 좀 알 텐데, 그런 것도 없는 것 같고. 자, 어쨌든, 아, 근데 빠른 건가? 기분 탓인가? 잘 모르겠네요. 아, 택도 없어요. 이걸 어떻게 찍어? 레벨이 금세 오가 됐어요. 어, my room. 이거 열리질 않아요. 이거 클릭했을 때 어떨 때 열리는지 좀 나오게 해주시면 감사한데 그런 게 없어요. <clears throat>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왜냐면 이런 게임들은 대부분 내가 다음에 뭐 어떤 차를 선택할 거고 그 차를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는 가를 알려줘야 내가 막 동기부여도 되고 게임을 더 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들거든요. 그냥 안 열리면 약간 엔트리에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거 안 만든 거 아니야? 이거 구현 안 된 거 아니야? 약간 그런 생각이 있거든요. 지금 가속력이 일 점 이고 감속이 일이고 엔진 에프 일인 거 보니까 뭐 이런 능력치가 각각의 차마다 있는 것 같아요. 에, 홈으로 다시 나간 다음에, 자, 미스터리 그 레이싱장은 너무 좀 빡센 것 같고 트랙 선택을 딴 걸로 하겠습니다. 가장 무난한, 아, 달팽이 폭풍, 이거 제일 어려운 거겠죠? 네, 꼬불꼬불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룸 가서 이거 있는 거 확인하고, 상점 이걸 더 살 수 있네요. 지금 마일이 십이거든요. 아까 전에 말한 그 마일이 가격고 이렇게 살 수 있어요. 자, 나갑시다. 나가고 시작. 빨리빨리 갑시다. 빨리빨리. 자, 빨리빨리. 아까 무슨 시프트 키 누르고 하면은 그거 된다 그랬는데, 어, 이거 조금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시작. 오, 시작할 때 시프트 누르고 했더니 꽁지에서 불 나와. 부스트 모드가 작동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좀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좋아요. 완벽해요. 이 느낌이에요. 자, 자, 오 점 삼삼 초. 아, 이게 영 점 삼 초 차이로 이게 지네. 예? 제가 지금 일 등은 바라지도 않고요. 삼 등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다시 한번 시작. 저, 아유, 뭐야. 끝까지 가야 돼. 다시, 다시. 아, 다시가 없어. 이건 다시가 없어. <laughs> 다시가 없어. 어, 왜 안 돼? 아, 이게 시작할 때 다 썼구나. 다, 저, 아, 초고 안 되면 다 노답인데. 아씨. 노답인데. 마일이, 마일로 사야겠다. 가서 사야겠다, 마일로. 자, 마일로 가서, 마이룸. 아, 이거 아니, 어, 어, 잠깐만. 생겼다. 대박. 가속력 일 점 오, 일 점 이, 일 점 오. 더 세네요. 감속 일 점 삼, 엔진. 메가바이크. 야, 이거 바이크입니다. 바이크면은 여기 이제 오토바이죠. 오토바이의 일종이죠. 자, 돼 있고, 상점 가서 좀 사겠습니다. 부스트를. 이거 없으면 노답이라 사겠습니다. 시작. 아, 꺾으면 바로 없어지네요. 자, 바로 갑니다. 네, 좋아요. 아! 아, 쓰레기. 씨. 다시. 이거 가능한 거야? 어떻게 저게 되지? 아, 살짝만 걸려도 안 돼. 살짝만 걸려도 안 돼. 무조건이야. 무조건 가야 돼. 이거는 딱딱딱딱 꺾여서 가지 않으면, 아, 헤이! 딱딱 꺾여 가지 않으면 불가능해. 마일이, 이거 마일 어떻게 차요? 게임을 해도 마일이 안 차네? 난 계속 하다 보면 마일이 차는 줄 알았는데. 가자. 아, 이걸로는 노답이야. 답이 없어. 이걸로 어떻게 삼 등을 해. 아, 근데 저기 있네. 아, 그러면 아, 마일 안 차나? 안 차네? 어떡하냐? 어, 준다. 오, 일 레벨? 확률 일 레벨에 오. 이거 처음에 주는 거구나. 처음에 주는 이벤트 같은 거구나. 우와, 우와, 우와. 뭐야? 레벨이 줄어. 레벨이 줄면서 마일이 찼어. 이건 뭔, <laughs> 뭔 그지 같은 일이지? 이 게임에 이런 <laughs> 레벨이 주는 건 처음 보네요. 예.
뭐요?
웬만하면 게임에서 레벨은 안 줄거든요. 왜냐면 레벨 주는 순간 빈정상에서 게임을 안 해요. 그래서 대부분 메이저급 게임에서도 레벨 주는 일은 없는데 여기선 레벨이 준다는 거. 레벨을 팔아서 지금, 예, 마일을 사는 거 샀네요. 예, 참 신기합니다. 자, 부스트를 좀 사야죠. 그래서 마-, 좀 많이 샀어요. 그래도 홈으로 가서, 음, 다시 한번 갈 건데, 마이룸 가서, 아, 마이, 아, 이거 없어졌다. 아, 그나마 바이크 있던 것도 없어졌네. 자, 어쨌든, 네, 여기 있는 거 확인하고, 자, 시작합니다. 시작하자마자 컨트롤 키 누르고 시프트 키 누르고 바로 팡 하고 날아갈 거예요. 시작. 그렇지. 좋아, 좋아. 한 번도 부딪히면 안 돼. 좋아, 한 번도 부딪히면 안 돼. 야!
No!
진짜, 뭐야, 이게. 망했어. 망했어. 야, 이 그지 같은, 야, 저런 게, 아니, 무슨 벽 뚫고 들어가는 거 뭐냐. 게임 이상해. 벽을 왜 뚫어? <laughs> 아, 나 씨, 진짜. 나 한 번만, 삼 등 한 번만 해봅시다. 자, 다시 한번, 시트, 어, 들어가자마자 컨트롤 키 눌러가지고 시간 영 점 오 초로 줄이고, 그 다음에 시프트 키 누르고 날아가는 거. 시작. 누르고, 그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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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걸리면 안 된다고! 와, 진짜. 하... 다시 한번 가볼게요. 다시 한번. 시-, 시작. 그치? 야, 안 돼! 안 돼! 이게 뭐야! 아! 아, 이렇게 되면 마일을 쓴 보람이 없잖아. 에? 아니, 뭐야, 이게. 아, 진짜 짜증나. 아, 몇 개 남았냐? 아, 없어. 부스트도 없고, 저거 영 점 오 초도 없어. 아, 다시 가서 삽시다. 두 개. 됐어요. 다시 한번 갑시다. 삼 등하고 딱 끕시다. 이거, 이거 더 하고 싶지도 않아요. <laughs> 딱 하고, 삼 등 딱 하고 끕시다. 에, 시작. 좋아요. 좋아요. 느낌 좋아요. 시작 좋고, 그대로 걸려주시고, 좋고, 좋고, 좋고!
오 점 팔 초 실화임? 왜 오 점 팔 초야? 아니 뭐야. 레벨 많이 올랐거든요? 잠깐만. 이거 아직도 못 사네. 아, 못 사는 게 못하네. 진짜. 아, 쓰지 마 여기선. 어 뭐야, 부스트 자동이야? 아, 부스터 버렸네. 아씨. 야, 아까 부스트 쓰고 시간까지 줄였는데 오 점 팔 초였는데 지금 그냥 대충 달렸는데 오 점 칠 초인 건 뭐임? 야, 합시다. 어쨌든 이건 다 써야죠. 응. 아, 이거 다 썼네. 갑니다. 시작. 좋아요. 좋아요. 느낌 좋아요. 느낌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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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왜 더 늘어? 아니, 야. 아니, 왜 이해가 안 가? 잠깐만. 아, 저건 그냥 깎는 건가? 야, 더 빨라! 아씨. 다시. 아유, 씨. 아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발락을 떨어봤는데, 삼 등은 불가능하다는 거. 제이에이치 초님, 초, 초, 초이? 제이에이치씨에이치오이님, 님 대단하시고요. 피지에이치오오칠 점점점점님 더 대단하십니다. 그래요. 뭐 평가를 내리자면 잘 만들었습니다. 잘 만들었는데, 어, 단점이 있다면, 음, 만약에, 어, 그냥 게임성, 그냥 재미로만 따지면은 사실 좀 재밌진 않아요. 근데, 어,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음, 그러니까 기록을 남기고 내가 여기다가 어쨌든 내 이름을 랭킹에 박어 넣겠다라는 마음으로 게임을 하면은 이 게임은 되게 좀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게임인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어, 게임의 재미만으로 접근하기에는 그렇게까지, 어, 재미있지는 않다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유아이라던가 또 그리고 그래픽은 정말 잘하셨어요. 노력을 많이 하셨고, 어, 어떤 본인이 뽑아낼 수 있는 거 안에서는 최선을 다한 것 같아서 잘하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재미와 컨텐츠 부분만 조금 더 개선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전 세계 게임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제 방송을 보고 구독, 좋아요, 댓글을 다는 그날까지 저의 방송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쌤케이였습니다. 안녕.